안녕하세요, 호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방패대 위협덱인데요. 이번 십삼 점 일 씨 패치로 인해 방패대 시너지와 벨베스, 아우솔이 버프를 받았는데 앞라인은 방패대로 구성하고 에이디 캐리는 벨베스, 에이피 캐리는 아우솔로 구성한 덱입니다. 챔피언, 피들스틱, 알리스타, 에코, 세주아니, 바이, 우르곳, 벨베스, 아우솔로 이루어진 이 덱은 방패대 위협덱입니다. 방패대 기물들이 잘 나오지 않거나 피들스틱과 우르곳이 없을 때는 다른 위협 기물인 람머스, 초가스, 벨코즈를 대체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함께 사용하기 좋은 증강체로는 자리비움, 부익부, 교환의 장, 조준경 부착, 천상의 축복, 사냥의 전율 등이 있습니다. 영웅 증강체로는 벨베스와 아우솔 영웅 증강체가 가장 좋고 이외에도 모든 아군들이 효과를 받는 영웅 증강체라면 모두 좋습니다. 벨베스의 아이템으로는 피바라기, 거결, 라비가 가장 좋고 이외에도 방패 파괴자, 거악, 밤끝, 루난을 주셔도 좋습니다. 아우솔에게는 쇼진, 복원, 대천사, 라바돈과 같은 에이피 아이템을 주시고 탱템의 경우에는 에코에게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빌드업입니다. 사 어모대 일 에이스 빌드업으로 벨베스에게 줄 아이템을 드레이븐에게 주고 빌드업 해주시면 좋습니다. 돈이 많이 필요한 덱이기 때문에 초반 지하세계 기물들이 잘 나왔다면 연패 지하세계 빌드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영상으로 보실까요? 그럼 방패대 위협 슛! 오늘은 버프된 벨베스 한번 해봅시다. 망토 부익부 가자. 부익부 가서 기물들 좀 팔아버려. 쇼진 이거 기계 친구들로 일단 야무지게 빌드업 해볼까요? 이 친구들 아이템 쓰면서 한 마리만 잡으면 되거든? 한 마리만. 룰루야, 한 마리만? 나 진짜 믿는다. 자, 아니 룰루야 왜 그거 치고 있니? 저기 애니 쳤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무조건 곡궁을 먹는 게 좋고, 곡궁을 못 먹는다면은 장갑. 곡궁이다 이거는. 그렇지. 아, 저분한테 진짜 양해를 좀 구하고 싶어. 그만 좀 왔다 갔다 거리시면 안 될까요? 일단 뭐 세게 맞더라도 오연패하고 그 처음에 일관적이게 이자 보는 플레이 합시다. 최대한 빠르게 칠 렙 가서 돌리자. 그게 맞겠어. 음.
유닛을 재배치하네요.
아, 여기 있어야겠어. 아, 이 사람 가만히 있지를 못해.
이 특성이 어떻게 풀릴지.
와, 저게 돼?
깜짝 놀랄 준비.
가만히 안 있으면서 또 할 건 다 해. 뭐야 저거 진짜. 와, 사 레벨 나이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이러면 오십팔? 한 마리 잡으면은 육십이거든요? 그럼 또 기분이가 좋단 말이지? 와, 한 마리를 또 잡아. Nice nice nice. 잠깐만. 와, 이거 겁 넣어줬으면 왠지 탈론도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 충분하다. 오케이, 거결까지 나왔고요. 이러면 피바라기 거결에, 근데 방템도 하나 정도 만들면 좋은데 이거는 대천사 합시다. 피바라기 거결 대천사 하면 될 것 같다, 그죠? 잭스? 잭스가 자기한테 주고 써달라는데? 일단 피바라기까지는 줄게, 잭스군. 음. 그리고 대천사까지 하나 만들어줄까? 고민. 일단 참아보자. 와, 여기 너무 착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방금 보셨어요? 살아주셨어. 두 마리를 스스로 죽여주셨어. 와, 메카 만나서 기분이가 너무 좋다, 그죠? 뭐야 이거 메카 사일러스? 좀 야무지긴 하네. 이거 설마 그건가? 구랩 가서 저거 메카 모데카이저 되는 건가? 중국에서 또 메카 모데카이저가 유행한다고 해서 어, 무자비한 힘, 고양. 이거 드레이븐 넣을까? 드레이븐 넣고 아군의 치명타 확률을 높여줘 버릴까요? 좋은데? 대천사까지 만들어 그냥. 어, 대천사까지 그냥 만들어 버리고. 잭스야 제발 한 그 두세 마리만 좀 잡아주면 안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잭스야? 잭스큰? 잭스큰? 이야 이거? 어? 아우솔을 먹을까? 벨베스를 먹는다? 라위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건 아우솔을 먹자. 자, 여기서 레벨업하고 reroll 살짝씩 해보겠습니다. 방패대 사주고 위협기물도 사주고. 자, reroll. 자, 천천히. 너무 느린가? 아니 잠깐만 친구들. 일단 아우솔. 일단 방패대 야무지게 올리고 마스코트 필요 없으니까 일단 리신? 아, 얘를 올렸으면 됐겠구나. 일단 아우솔한테 이거 주고 얘한테 이거 줘.
벨코즈 사주고. 자, 아우솔, 너 이성이야. 보여줘. 발사해줘. 뻥뻥뻥뻥뻥뻥뻥뻥뻥. 그렇지. 어? 씨름한데? 씨름한데 아우솔 이거 맞아? 아우솔. 그렇지, 그렇지. 예? 자, 벨베스만 찾아봅시다. 벨베스. 헤이 벨베스. 아니 아니 자리 없어. 헤이 벨베스. 그렇지, 벨베스. 자, 벨베스 나왔고 이거를 써줘야 되니까 자크를 잠시 뺄게요. 이거 연운도 뭔가 블루로 처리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앞에서 버티면은 그냥 폭탄 떨어지라고 대천사 두 개 박아버릴까요? 에바다, 그죠? 참아주겠습니다, 잠깐. 와, 벨베스. 이렇게 벨베스야? 그렇지. 와, 미쳤다 벨베스. 나 믿고 있었어 벨베스. 와, 잠깐만, 이거 조준경 부착 벨베스? 미쳤다 이거다. 어, 조준경 부착 벨베스로 간다. 여기도 무자비한 칼날이네. 아, 어쩐지. 자, 벨베스 보여줘. 이제 벨베스가 또 사거리를 얻게 되면은 안정적인 딜링이 또 가능하다, 그죠? 그렇지. 미쳤잖아. 아. 따다당. 그렇지. 뭐야, 벨베스가 딜 한 줄 아는데 이거 뭐 아우솔이 딜 다 했는데? 이거는 장갑으로 갑시다. 왜냐면 여기가 이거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 이 메카 친구들이 많아서 이거 레오나를 주면 안 될 것 같아. 레오나 하나 넣어주고. 자, 보자. 여기 에이피, 오에이디, 오에이피, 와우. 레오나 스키 효율 짱짱맨. Good. 이십 원까지만 쳐볼까요? Come on. Hey 벨베스. Hello 벨베스. 어, 세주아니 있어? 거기에 피들스틱? 이건 또 써줘야지. 이런 건 또 써줘야 된다, 그죠? 이런 건 또 안 쓰면은 천벌 받거든. 그죠? 아이고, 에이피 친구들 너무 반갑고. 이거 바이를 뺄 생각을 해도 되겠는데? 아, 근데 피들스틱도 쓰고 싶긴 한데, 근데 자리가 조금 애매하다, 그죠? 아니면은 벨코즈 대신에 쓸까? 그거 not bad 할 것 같기도. 벨코즈 대신에 쓰자. 아, 이게 지금 드레이븐 때문에 자리가 좀 없, 없긴 해요. 헤이 벨베스. 와우.
퍼펙트. 음, 깔끔하다. 아니, 이분은 아직도 왔다 갔다 거려? 왜 그러는 거야, 여러분? 예? 당신 왜 그러는 거야? 오케이, 칼. 뭐야, 안 팔아도 되겠는데? 제발. 아, 라위스키. 라위스키 까비. 이거 도장 하나 할까? 도장 하나에 쇼진의 도장? 벨베스 아이템이 또 없기도 하니까 도장은 누구 주는 게 좋을까? 피들? 아니면은 세주아니? 자크? 에코? 일단 도장을 하자. 도장을 하고 이거 아까 어 누가 탱을 많이 했을까? 에코가 좀 많이 하는 편이네. 이건 에코 줍시다. 여기에 쇼진 넣어주고 에코에게 도장 하나 딱. 그렇지. 깔끔하고. 자, 이젠 저희는 이제 또 브이구 살려서 구렙 야무지게 가주면 됩니다. 여긴 이번 최근에 아 뭐냐 이번 C패치에서 얘네들도 버프 먹었죠. 주문 추적자. 하지만 우리는 방패대도 섞을 수 있는 벨베스 아우솔. 그렇지. 에이디가 많으면 그냥 위협 기물들 야무지게 써주고 에이피 기물들이 많으면 이렇게 또 방패대 섞어주면서. 아니다, 이거 라비하자. 와, 레벨업도 돼. 레벨업을 한다? 아니면 브이구 맛돌이게 좀 두 턴만 맛본다? 근데 나 체력이 좀 없어. 여기 만나면 좀 사고 날 수도 있거든요. 오방패대라. 이럴 때 어떻게 한다? 레벨업하고 우리 벨베스를 야무지게 넣어준다. 왜? 벨베스는 주요 딜러를 견제해 줄 수 있으니까. 그렇지. 아, 벨코즈. 벨베스가 아니라. 아, 같은 벨시 집안이라 가지고 헷갈리네. 어, 잠깐만. 서풍스키? 하지만 우리 벨베스 딜 잘하고 있고 무빙 질이죠? 스턴 다 피하죠? 이게 조준경 벨베스다. 그렇지. 어, 보내주잖아. 어, 언제적 레이저단이야. 들어가. 아, 여기 정신 사나우신 분 아직까지 살아계셔? 어이구, 미쳐버리겠어 내가 저분 덕분에. 야무지게. 어이구, 아이템들이 살짝 애매한데 이거는 복원으로 갈게요. 복원으로 가서 우리 저거 뭐냐 피들스틱한테 주자. 피들스틱한테 야무지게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벨베스 하나 사주고. 자, 우르고 디성 리롤 롤 롤 까비. 벨코즈 대신에 이렇게 쓸까? 얘가 뒤에서 또 야무지게 때릴 수 있어서 피들스틱한테 이거 주고 벨코즈는 팔아줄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뭐야? 아, 아까 그 메카비에고? 메카비에고 아까 이겼잖아 우리가.
자, 그렇지. 쾅쾅쾅. 우리 벨베스 딜 잘하고 있고. 그렇지. 초월 터지면 어쩔 건데. 이미 전투는 끝났는데. 그렇지. 깔끔하잖아. 이분 아직도 불타고 있네. 자, 여기 씨씨 그냥 다 맞아. 어, 반대로 가셨네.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이거 아이템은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혹시나 이번 턴에 하나 더 가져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그리고 무조건 이길 것 같아서. 그렇지, 아이템 가져오잖아. 이러면은 구원 하나 만들고 지크? 아니면 뭐 쇼진에 워모그 해도 되고. 그렇지, 이겨주고. 자, 일단 이 등까지. 어, 뭐야, 아직 안 죽으셨구나. <laughs> 그렇지, 레오나 나왔고. 자, 피들스틱도 제발. 너 안 나올 것 같아. 피들? 헤이 피들스틱, 헤이 피들스틱. 까비. 리온 충격기 여기다 주고. 이번에 드디어 너구나. 얘한테 쇼진 주자 그냥. 그냥 좌피들 우세주아니 해. 그게 낫겠다. 어, 얘한테 워몰기 줄까요? <clears throat> 자, 그렇지. 우리 레오나 상대 주요 탱커 잘 물었고. 그렇지. 선물 보따리 가져와 주면서 나가라 정신 사나운 친구. 왜 이렇게 이거 왔다 갔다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그냥 확 진짜 그냥 확시 그냥. 와, 보이세요 지금? 제가 몇 연패 했죠? 구 연패 했나? 팔 연패인가? 그냥 정신없이 계속 두드려 맞다가 딱 이제 아우솔이랑 벨베스틱 나오니까 미친 듯한 반등. 와우. 그렇지. 마지막 피들스틱까지 메모리 해주면서. 음, 바꿀 게 없다, 그죠? 왜냐? 오른쪽은 세주아니가 담당하고 왼쪽은 이제 피들스틱과 이 또 그 누구냐 우르곳이 담당해주거든. 또 우리 <clears throat> 조준경 벨베스는 야무지게 스킬 다 피하면서 딜하고 또 뒤에서 아우솔이 유성을 던지는데 이게 무슨 운석이야? 맞으면 너무 따가워? 그렇지. 레오나 뭐 주요 딜러, 아 주요 탱커 다 잘라주면서. 아이고 벨베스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 벨베스 금동, 어 근본 삼신기 비바라기 거결 레위. 음, 새겨들으라고. 자, 이제 여기서 이성 보는 것만 좀 견제해 줍시다. 피들스틱, 피들, 피들스틱 이성 찍히면 좀 짜증나니까 이것만 좀 견제 야무지게 들어가 주시고.
모렐로? 아, 근데 우리 모렐로 필요 없어. 왜? 이런 거 이제 약간 비밀스럽게. 뭐 먹었는지. 와, 서풍? 우리도 서풍. 음. 자, 알리스타 사주면서 저기도 알리스타 찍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레오나도 찍지마 그냥. 어, 우리 다 견제해버려. 깔끔하게 견제해버리잖아. 누구 띄우게? 아이고 친구야, 급했어. 우린 그쪽 띄워버려. 아, 근데 이 또 마지막 전투가 이렇게 그 상대 체력이 안 보인다니 너무 아쉽다. 근데 볼 필요도 없어. 왜? 우리가 이겼거든. 음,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그렇지, 뭐 빨리고 빨리고 난리 났죠? 음, 끝났잖아. 비행기 던져주면 이렇게 일 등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벨베스랑 아우솔이 효율이 정말 미쳤으니까 당장 하러 가세요. 빨리요.